오늘은 조금 일찍 방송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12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. 1교시 수학. 자, 오늘 시험 본다. 네. 시험 중. 찰랑 찰랑. 1교시 끝. 자, 이따 나눠준다. 2교시 사회. 자, 오늘 시험 본다. 네. 아, 진짜 삐. 두 번째 시험? 찰랑 찰랑. 시험 중. 찰랑 찰랑. 자, 이따 나눠준다. 3교시 국어. 자, 오늘 시험 본다. 아, 삐. 이게 뭐야? 투정 부리지 마. 퍽, 으악. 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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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랑. 이따 나눠줄게. 4교시 영어. 자, 오늘 시험 본다. 네. 1시간 뒤. 이따 나눠줄게. 아싸, 신난다. 390점. 하나당 100점. 애들은 몇 점 맞았으려나? 물어봐야지. 나 150점, 100점, 300점, 260점, 350점. 내가 제일 높군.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. 이 뭔 소리지? 자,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라는 사람 속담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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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아무리 잘해도 뽐내지 말라는 뜻입니다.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우리 친구들도 자랑 같은 거 그만합시다. 대감기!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. 띠로디디 띠로디디디 도망가자. 끝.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 지금까지 피스의 속담 이야기 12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였습니다. 안녕.